Monday, oh, Monday, oh, Tuesday, oh, Wednesday, oh, Thursday, oh, Friday, Saturday.
쌀이도 아직까지 이렇게 피고 있고. 와, 얘네들은 어쩌자고 이렇게 계속 키가 크는 거야?
얘네 너무 뻗쳐가지고 뻗치고 가야 돼.
이거 지금 어디를 뻗치고 있는 거야? 어디를 뻗치고 있어, 니네? 어? 그 동백은 다 피고 이제 진 거지?
애들
지고 없는데.
얘는 짱짱해.
이거 뭐야?
얘는 이거 호야인데 꽃은 안 폈어.
저기지, 그거. 호야. 꽃은 안 폈어?
얘가 무슨 호야냐면은 푸미칼릭스?
응. 칼릭스?
푸미칼릭스라는 호야야.
호야야? 꽃이 어떻게 필지 궁금한데 한번 봤으면 봐야지.
얘가 두 번씩 피는 것 같아.
자주색?
자주 피는 이런 호야인데 자주 이거는
이거는 분홍색으로 피잖아. 아, 로벨리아도 예쁘다.
얘도 호야야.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이거 분홍 백화점이니? 꽃은 아직 이제 봉우리만 달렸고, 이거는 푸롱푸시아.
얘도 꽃대 달렸어 언니.
이거는 이메리스지.
이메리스 완전 코딱지만 해.
<laughs> 이것도 발레리나 앵초인데 꽃이 다 졌네?
그거는 발레리나 다 졌어 언니. 이쁘게 폈어 크림.
크림이네. 요거는 저거지, 삼색 앵초.
삼색인초. 언니 삼색인초 비싸던데?
비싸. 우리 잘 산 거야.
진짜 잘 산 거야.
이거 봐, 이거 노랑 개나리 자스민이지. 야, 넌 아메리칸 블루가 여기서 또 있어?
그거는 내가 저거 원목 삽목해서 여기 바깥에서 키운 건데 얘가 더 짱짱하게 잘 자랐어.
그러니까 얘 아주 짱짱한데? 이거는 그거지?
그거 언니 불로초 색깔 엄청 빨갛게.
불로초. 야, 이거 나 진짜 많이 나온다. 나무도 잘 키웠네. 야, 이 옐로우 피시 이것도 레바탄소스.
언제 나온 거야?
야, 꽃이 우리 여기서 터져서 나왔어, 하나. 붕어처럼 이거.
쟤 언제 나온 거야?
요렇게만 해도 예쁜데 난 이게 꽃이 단 줄 알았더니 여기서 또 나오더라고.
아니야.
요렇게 붕어처럼.
또 나와.
아, 이것도 밴쿠버 제라늄이고. 우리 이거 다 죽어가던데. 얘 꽃대 나온 거 봐.
걔 언니 언제부터 나온 거야? 걔는 1년 내내.
야, 얘 진짜 오래 걸려.
진짜 오래 걸려. 이거 진짜 너무 오래 걸려.
오래 걸린 만큼 또 꽃도 오래 가잖아.
그러긴 한데 여름쯤 펴가지고 그렇게 오래 안 가 언니.
호접란이.
더워서.
더울 때 피면 좀 그래. 겨울에 펴야지.
얘가 오래 갔어. 얘도.
얘도 진짜 예뻐.
얘도 그런 거 같아.
얘는 지금 얼굴 큰 애들이 진짜 예쁜 것 같아.
그리고 꽃도 이쁘고 깨끗하게 펴. 또 필 때도.
맞아.
다른 애들은
지질구리한 작은 것보다 낫더라고.
나도 그래서 이거는 큰 거나 하나씩 해야지.
야, 이거 바이올렛. <laughs>
아니 내가 이거 겨울에 전부 다 집에서 이거 해놓은 거잖아. 이거 삽목한 거잖아.
삽목한 거 이거 다 났다. 이거 봐봐. 어머, 귀여워, 귀여워.
겨울에 해놓은 거야. 겨울에 한가할 때.
잘했다. 우리 5개 쳤잖아, 이거 봐.
다 세 개 쳤어. 두 가지 다 살았어. 이게 겨울에 펴야지. 지금 피우면은 다 살았어.
이것도 다 살았네. 다 피네.
아, 가야지.
와, 이건 유칼리지?
얘도 잘 사네.
유리오프스도 예쁘고. 아, 유리오프스도 이렇게 자유분방하게 피니까 더 이쁘다, 야.
유리오프스도. 응. 얘는 막 꽃대 나올 때 되니까 웃자란다, 언니. 이거?
그거 내가 준 거?
언니가 준 거?
얘 약간 그래.
여기까지는 짱짱하게 자랐거든? 근데 꽃대 나올 때 되니까 웃자라는 거야.
맞아. 레몬 핑크볼 제라늄이지?
아, 그래? 레몬 핑거볼?
그 이파리 만지면 레몬 향기 나. 제라늄들도 꽃 많이 피네.
맞다. 레몬, 얘도 레몬 향기 나는데. 얘도 레몬 유칼립투스인데 향기가 좀 다르다. 근데 우리나라 국민 제라늄도 이렇게 빵글빵글 너무 이쁘지 않아?
너무 이쁘잖아. 그래.
땡글땡글 이거 봐.
굳이 무슨 비싼 유럽 제라늄 꽂아 핀다고 하지 이 색깔 너무, 우리 집에 산 게 이 색깔이야, 혜민아.
이렇게 땡글땡글. 난 얘가 너무 이쁜 거야. 그래?
근데 집에 가니까 흰색으로 되는 거야, 내 거는.
여기를 해를 좀 주니까 이 색이 나오나 봐. 나 얘가 진짜 얘 꽃도 오래 간다, 언니?
그러니까. 너무 오래 가고 예쁘다. 너무 예쁘다. 잘 키워야지.
근데 이게 동글동글하니까.
너 이거 몇 개나 되네.
네. 얘가 원 되고 얘를 내가 삽목을 했잖아.
걔 삽목한 게 다 살았네.
보험이를 만들어 준 거지. 그게 5개 삽목했는데 하나 죽고 다 살았어.
오, 잘 됐네.
엄청 많이 폈지.
오, 많이 잘 키웠다, 야. 얘도. 오, 뽕글뽕글 너무 예쁘다.
얘들 뽕글뽕글하니 너무 예쁘잖아. 뽕글뽕글. 우리나라 것도 뽕글뽕글하니 예뻐.
그러니까.
굳이 유럽 제라늄 고집 안 해도 돼.
그러니까.
유럽 제라늄도 예쁘지, 겨울이니까.
그러니까 특이한 거 몇 개 이렇게 하고 나는 그냥 국민 제라가 좋은 것 같아. 풍로초도 이렇게 키우고 있고 풍로는 옆에 따주면서 키워 교차로로.
아, 그래?
이것도 제라 이거 지금 삽목한 거야?
얘는 언니,
어떤 거야? 얘 아니지?
얘는 엘레간테라는 애인데 얘가 인터넷에 검색하니까 엄청 비싸대.
딴 애네? 이게?
이게 25,000원 이렇게.
미쳤어.
근데 이거 그 모르는 사람 있어. 그래서 내가 이 가격을 알고 지금 엄청 애지중지 모시고 지금 키우는 거야.
잘 키워. 모셔놓은 거야?
얘가 다 자라는 거야.
우리 가격으로 대하지 말자.
<laughs> 근데 꽃도 조물씨부가 키우는데 이쁘더라고.
꽃으로 대하자. 이거 무슨.
걔는 이만해, 조물씨부가.
어. 그 사람 너무 잘 키워. 야, 얘네들 얼굴 좀 보여줘.
얘네들은 도대체 언제 수온에 들렸는지 아직도 꽃이 이렇게 얘는 겨울에도 폈어.
진짜 오래 간다. 얘 겨울에도 폈었잖아, 이거.
얘는 진짜
이게 이름이 뭐였지?
엘란,
얘는 Peach and Cream이고.
얘는 어디 갔지? 엠버.
엠버?
엠버.
엠버 예쁘다.
얘가 해가 없어도 얘는 꽃이 좀 펴 있어.
계속 피어 있어.
다른 애들은 지는데.
나 요번에 산 거, 그게 이거 같아, 그치?
그거 같아, 언니.
이것도 계속 피더라고.
걔도 계속 펴.
얘네들 얼굴 좀 다 돌려줘야지. 사진 찍게. 니네 오늘은 여기를 보고 스마일 해라.
지금 다른 애들은 수만 개에서 올라가는
예쁘다. 얘도 이름을 나는 모르는데 그냥 옥살리스라고 해가지고. 오, 예쁘다. 너 거는 여기 이름 없는데?
셀레스 살몬.
셀렉스 살몬이야? 그럼 내 것도 그거야. 그러면 셀렉스 살몬이야.
이파리가 달라.
이거는 하이볼에 피잖아.
요게 셀레스 살몬?
셀레스
적어야 돼. 머리가 아파서.
잘 키워야 돼. 잘했어. 제라늄하고 아직까지는 얘네들은 봐야 알아.
맞아. 얘 진짜 탐스럽다.
응. 꽃도 크고 걔는 어머야 뭐라 그래.
얘도 하나 떼어야 되겠네.
얘는 진짜 찬란해.
이름을 적어가지고 가야 돼.
이거 봐.
가면은 엠버하고 이 셀레스 살몬은 있으니까 엠버만 사면 되겠다.
응. 셀레스
엠버.
봄 되면은 사 언니. 그거 한 12월이나 1월쯤 사면 될 거야.
맞아.
12월쯤.
아니 사랑초는 많이 나오는데 이름을 모르니까.
그래도 인터넷으로 보고 사가지고 실패한 애들 많잖아.
이거 그러니까.
막상 보니까 너무 막 저기 하는 거야.
예쁘다. 이 색깔도 이쁘네.
얘도 예쁘고. 색깔. 이거 이거. 이거. 이 색깔은 아까 벨벳 색깔이야.
진짜 진한 거?
이거 봐. 이쁘지 않아 언니?
이쁘다.
벨벳 같은.
완전 그 미로등 같은 그런 재질이야. 완전.
이거 미로질인가 아이비 제라늄이야 언니 이거.
이거 아이비 제라늄이네. 반질반질.
이 색깔이 이거 흔하지 않잖아.
맞아. 빨강색.
너무 이뻐가지고 아이비 제라늄.
이건 무슨 색이야?
이거는 흰색.
흰색 우리 집에 있는 거 지금.
여기 있잖아 흰색.
어우, 꽃 많이 폈네. 조금 해도.
엄청 폈지. 아니 분갈이도 안 해줬는데 이렇게 크고 있어.
야, 꽃대 많이 짱짱하게 잘 나왔다.
짱짱하게.
야, 근데 이것도 되게 이쁘다. 칼란디바.
칼란디바도 이쁘지. 내가 그거 두 개 뭉쳐져 있는 거 자르고 찢어가지고 심어놨어.
예쁘네. 이것도 목마가렛 또 외목대.
얘는 핑크색을 사왔는데 여기 오니까 언니 흰색이 돼버렸다?
그래. 안에서 키우니까 흰색이 나왔어. 우리 것도 찐 분홍 사왔는데 안에서 피니까 연분홍 돼버렸어.
이거 봐.
꽃신에다가 다 <laughs> 진 제라늄들.
근데 그치?
너무 귀엽다.
고집스럽지 않아?
너무 귀엽다.
이렇게 큰 거 봤어?
얘 꽃 웬일이야.
이렇게 큰 거 봤어? 꽃이야?
너무너무 크다. 이거 언제 산 거야?
사온 게 아니라 이거를 내가 나눔 받은 거야. 어머머머머, 이 꽃이야 그냥. 세상에 근데 나 이걸 처음 봤어 이런 거는.
야, 진짜 크다. 이거 어디서 나눔을 받았어?
그 행복한 꽃친구라는 사람한테 내가 뭘 하나 교환을 했어. 그 사람이 그래서 이거 모종을 조그만 걸 하나 줬어.
아,
근데 이제 내가 겨울에 키워가지고 얘가 꽃이 폈는데 이렇게 큰 게 핀 거야.
오, 야, 야, 진짜 크다, 꽃이.
그래갖고 내가 무슨 이거 봐.
야, 주먹하고 좀 비교 좀 해봐봐. 야, 나 근데 그 아까 지휘봉 어디다가 패대기 쳤니?
지금 여기 있습니다.
아, 이 아줌마 아직도 멀었어요.
네, 이렇게 핍니다.
와, 진짜 크다. 우와, <laughs> 너무 커. 야, 너 이거 잘해갖고 나도 이거 분양해줘.
이거 언니가 준 거. 언니가 내가 삽목으로, 아니, 이거 외목대로 키우려고 그러거든?
응.
그래서 여기 잘라서 이제 저거 해야 돼.
잘라야지. 분양해. 나도 하얀색 해줄게.
이것도 언니가 준 거야.
이건 내가 준 거지.
얘 꽃대 다 잡혔지.
이거는 잘 잡혀.
이것도 외목대로 내가, 만들어가지고, 이제 얘네들을 잘라서 삽목하려고 일부러 키우는 중이야.
이것도 외목대로 잘 키웠네. 그래. 목마가리 이거 노란색. 와, 이거 예쁘다. 이게 저기지?
이거 켄트마이즈. 그 아이.
겐트마이즈.
그 아이인데,
만병초 왜 이래? 이거 핀 지 얼마 안 됐는데?
얼마 안 됐는데? 아니, 여기 봐.
조금 만져봐봐.
흙이 그렇게 많이.
야, 흙이 마르긴, 아니야, 속에 있어.
그치?
어.
샤린마이도 이게 다 졌네?
졌어. 살기가 진짜 이쁘게 폈어. 그거 말고 머리 저 작은 거.
이거보다 작은 게 이뻐.
응.
야, 이거 저기지? 시몽스몽.
시몽스몽 꽃 안 폈어.
야, 나 시몽스몽 저기 보라 엄마가 요만한 거 줬어. 안 자란다고?
얘 잘하지도 않고, 언니가 사준 거.
이거 내가 사준 그거구나. 잘 자라네. 이만큼 자랐네.
잘 자라고 있어. 옆에 제 꽃 핀 것 봐.
어머, 이게 뭐야?
그잖아.
저거 필리아 페페.
필리아.
필리아 페페. 이거는 상강잎 아카시아인가 그렇지?
생강이 아카시아.
이름. 이거 아직도 피고 있네. 내가 사준 금비야.
필리아.
얘도 이쁘다.
얘 너무 예뻐.
함수아. 함수아 보세요. 향으로 가게가 아리랑 향기. 이것도 여기서 이렇게 사랑초.
사랑초야. 이거는 청사랑초래.
우리 집에 있는 거 그거잖아.
얘는 구근이 아니고 그냥 계속 1년 365일 핀다니까.
계속 펴. 계속 펴.
너무 예쁜 거 있지.
이거 너무 예뻐. 근데 내가 우리 집에 있는 거는 하도 잘라 펴가지고 나무 목대가 되고 꽃도 지금 없어. 얘는 잘 폈다.
너무 예쁜 거 같아.
얘 하늘하늘하고 이제 꽃이 이게 금방 폈다 졌다 하긴 하는데 계속 피니까 예뻐.
또 다른 애들이 피니까.
발렌타인도 많이 자랐네?
얘도 겨울에 주접을 싸고 있더니 이제 이파리가 많이 나왔어.
진짜 잘 자랐다. <gasps> 천리향은 진짜 너 잘 키운다. 우와, 천리향 나무 너무 왜 이렇게 반질반질하냐? 여기 뭐 줬냐? 아니, 우리 거는 근데 잎이 말려. 왜 이렇게
그러면은 언니 물이 조금 부족해.
부족한 건가?
한 번 말리 한 번이라도 조금 물이 저기 됐으면은 그럴 때 내주라.
말렸을 때 저기 해놔 보다. 나 이거 네가 준 거 왜 녹아서 없어졌어?
나도 얘는 얘는 이거 안 주고 조금 TV에서 내가 처리하면은
이건 베고니아인가? 뭐야? 허용법이지? 홍법이니?
얘네들은 또 바이올렛도 꼭 피던데 얘네들한테 이제 필 거구나, 그치?
계속 피지. 지금 필 때인데. 여기 나왔네.
이거는 조금 나와 있었어.
이것도 꽃 피려면 오래 걸린다. 이거 너 지금 띄워서 심어놓은 거야?
아니야, 얘는 사랑초야.
글라브라?
코모사 사랑초, 글라브라. 얘네들은 내가 잘못 산 애들이야. 얘가 크지가 않아.
그러네.
이것도 그나마 큰 거야, 언니. 아우, 얘는 이파리도 작고, 아우, 얘는 정말 인터넷으로 사니까 이런 단점이 있어.
웬일이니?
뭔지 잘 몰라.
보고 사야 돼, 그래서.
길게 안 나와서 얘네들은 진짜 잘 살아. 얘가 이거 같지?
이거는 그 진짜 <laughs> 길에 있는 갱이밭 같아, 이렇게.
이거는 쿠퍼글로우, 얘는 코모사, 아니, 쿠퍼글로우하고 실리쿠오사.
실리쿠오사.
쿠퍼글로우. 그럴 거야.
이것도 너 뭐 이렇게 제다가 이렇게 해놨어.
언니, 이거 그거야.
아니, 고돌이파리인데.
이거 옮겨가서 잘라서 오는 거 이렇게 해놨더니, 살았어.
살았네.
여기 조금 더 잘했어.
이거 지금 피난타 그거.
막 그런 거야, 언니. 피난타. 아니, 피난타가 아니라, 까라솔.
아니, 아니, 아니야. 피난타가 아니라 카라솔. 카라솔이구나. 카라솔. 이거 다 살았네. 얘네들이 생육이 잘, 이것도 앵초지.
얘네들은 여기 있으면 다시 얘는 죽었어.
얘는 왜 죽었어?
내가 겨울에 왔을 때 너무 흙을 털었나 봐.
오브코니아.
오버콘이야. 얘가 제일 예쁘거든?
여기는 살았잖아.
얘는 살았는데 얘가 죽었어.
오브코니아. 얘가 시들시들하네. 요거 하나는 살았고 여기도 살기는 살았네. 얘도 약간 비실비실하긴 한다.
약간 비실대. 얘만 멀쩡하고 다른 애들은 다 비실대.
이것도 꽃 나오는 거야?
모르겠어. 꽃이 나오는지. 자엽 아카시아인데. 자엽 아카시아.
앵초가 너도 굉장히 많네 여기저기. 이거 뭐 이파리가 엄청 크네.
여기도 앵초야. 얘는 노란색 앵초잖아 언니. 얘도 월동이 된다는 것 같아. 바깥에다 심어야 될까 봐.
밖에서는 월동이 안 돼.
안 돼? 아, 그래?
베란다 월동해야 돼. 밖에 여기 중부지방에는 잘못하면 얼어.
이것도 얘네들은 이제 전부 다 잠재로 잘 들어가지고 들어가서
이거 바람개비 사랑초 그거지? 엄청 많이 변전한데 사랑초 진짜 많다 여기.
쟤네들 이제 구멍이 캐서 9월달쯤 심어야 되겠다. 언니 신라 이런 애들은 바깥에서 되던데?
우리 왕언니랑 나랑 또 저기 샀잖아. 슐라 말고 이거 비슷한 건 있는데 미니벨, 아, 저 블루벨 너무 이쁘게 폈어 지금.
있어. 블루벨. 그래?
너도 사.
블루벨 사야 되겠다 그럼.
나 구근 심는 게 너무 좋아졌어.
그리고 얘네들은 바깥에서 나오던데? 땅에다 심어놓으니까?
구근이라 녹지도 않는 것 같아.
얘 좀 꽃 좀 폈으면 좋겠어.
아부틸론 이거 이제 꽃 나오겠지.
아무튼 이파리 좀 봐. 이거 쌈 싸 먹어야 되겠어. 이파리.
<laughs> 야, 꽃 있다 여기.
있기는 있는데
이건 진짜 오래 걸리는데 왕언니네는 진짜 잘 피던데 우리 너랑 나랑 왜 이렇게 안 나와?
아니 근데 그거 안 팔아.
이거 안 팔아 언니.
이름이 뭐지?
안 팔아.
아부틸론.
아부틸로?
얘 이파리 잘라갖고 나물 해 먹자.
잎사귀야.
여기 세 개, 여기서 큰 거 몇 개 또 잘라냈어. 근데도 저렇게 꽃을 피워.
그러니까.
아 그러면 저 자를 때 담가놔.
아, 얘는 이파리만 잘라고는 안 돼, 언니.
아 그러니까.
담가놔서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어요.
오늘은 정말로 야 이것도 저기지 그거 베고니아.
얘 타이거 베고니아.
여기다 주머니에다 이렇게 해놓은 거야.
언니, 여기 언니, 우리 이거 잘 자랐지?
뭐야?
뭐야? 저거잖아, 언니 세이지잖아. 언니랑 어.
아, 나랑 산 세이지?
세이지.
나는 밖에다가 내놨더니 탔어 지금.
근데 얘는 못 자랐어.
응, 나 탔어. 그리고 바람 불어갖고 저도 이게 배가 다 부러졌어.
아, 그래? 잘라니까 못 자라고.
키우다 보면 죽는 애도 있고 사는 애도 있고.
아니 그러니까 진디 안 피어?
나비수국 진디 잘 껴.
진디보다는 진디도 잘 끼고 언니 그 하얀 거 날라다니는 거 그게 잘 껴.
응, 응, 응.
그래서 그때 한번 꼈길래 에프킬라로 다 뿌려버렸어.
그래야 된대.
에프킬라 뿌리면 죽어 언니.
아니 몰라 나는 그거 빼서 던져버린 것 같아.
그리고 한번 또 물로 한번 샥 샤워 시켜줘. 그럼 돼.
아니야 나는 그리고 이제 나중에는 잎사귀 다 잘라버렸다가 아니 오방으로 만들어버려.
응. 얘도 없다가 이제 봄 되니까 나오는 거야. 괜찮아, 다 잘라도
이거 봐, 보라야. 이거 봐봐. 자기 산 게 이거란 말이야. 아까 자기 5,000원 주고 사왔다고 그랬잖아.
야? 어.
칼란디바.
그게 이렇게 되는 거야?
요거야, 요거 색깔만 자기가 저기 다르지.
어, 어.
칼란디바야. 근데
칼란디바는 정말 예쁘고 얘가
아, 이렇게 되는 거야?
그거야.
이것도 엄청 이뻤는데 언니 이제 지면 종이야.
그래?
예쁘게 안 폈어?
난 그게 너무
얘네
겐트마이종 이거 예쁘지.
나는 괜찮다. 그거는 아니 어디 깎아보자마자 있잖아. 진짜 잎사귀를 다 잘라버렸어.
잘났어. 이거 봐봐, 보라야. 이것도 사랑초 예쁘지?
그렇게 피니까 이쁘지. 근데 이렇게 짱짱하게 이렇게 펴야 이쁜데
응. 응.
언니네 해 잘 들어오는데 짱짱하게 피지.
그럼 이건 잘 피지.
이게 막 미치려면
야, 이거 저기 배풍등도 꽃대 다 나왔네.
언니가 준 거야. 언니가 준 배풍도. 이거 봐봐. 배풍도. 이거 봐봐. 여기 전부 다 꽃대야.
야, 완전.
여기서 이렇게 유인해서 여기까지.
어머머 세상에.
여기 벌써 피고 졌어.
웬일이야.
진디가 끼어서 내가 못 그렇더라니까.
아, 이렇게 진드기면 한번 그냥 저기, 줘.
약 줘야지.
그 진드기는 그걸 못 견뎌서 내가 그 혜민이 준 거야.
진드기 펴, 언니.
처박아 놨다가.
그거 약, 저거만,
좋아, 좋아, 좋아. 나는 좋아.
아, 아줌마, <laughs> 지금 찍고 있어요.
이것도 작년에 엄청 다 죽어갔어, 너가. 근데 그냥 올해 이렇게 꽃이.
그러니까, 아우, 잘 나왔네.